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수사하고 있는 검사들의 실명과 사진을 공개한 것이 인권 침해라는 진정이 제기되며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종배 서울시 의원이 이십칠 일 이재명 대표를 수사했다는 이유로 검사들의 실명과 사진을 온라인상에 유포해 비난받게 한 것은 명백한 인권 침해라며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서를 접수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종배 서울시 의원은 이 같은 행위가 인권 침해에 해당한다는 결정을 내리고 인권 교육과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울 것을 민주당에 강력히 권고해달라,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참고로 민주당 검찰 독재 정치탄압 대책위원회는 지난 이십삼 일 이재명 대표와 관련한 의혹을 수사하는 검사들 열여섯 명의 실명과 사진이 담긴 서울중앙지검과 수원지검 팔 개부 검사 육십 명이라는 제목으로 웹자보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웹자보에서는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을 비롯해 홍승욱 수원지검장과 이창수 수원지검 성남지청장 등 검사들 열여섯 명의 실명과 함께 일부 검사들의 경우엔 얼굴 사진까지 공개했는데, 이들은 모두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공직선거법 위반, 대장동 위례개발 사업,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성남에프씨 수사를 담당한 검사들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 김의겸 대변인은 이십칠 일 케이비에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 출연해서 아주 핵사이다 같은 명언들을 남겼는데요. 김의겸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한동훈 장관의 법치주의 훼손이라는 발언을 콕 집어 지적하며 한동훈 장관의 과잉 반응이다. 케이비에스 기자들도 단신을 보도하더라도 자기의 이름을 내걸고 얼굴도 내걸고 다 자기 책임하에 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것보다 아마 백 배, 천 배는 더 중요한 일을 하는 검사가 자기의 이름을 내걸고 얼굴을 내걸고 하는 게 왜 문제가 되는지 잘 모르겠다. 공적인 책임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또 공적인 책임을 부담을 져야 하는 거 아니겠나. 검사들은 일반 공무원과 다른데 검사 한 명 한 명이 단독 관청이고 국가기관이다. 그건 압수수색을 하고 수사를 하고 기소를 하는 모든 단계에서 검사가 각자의 이름을 내걸고 하는 공적인 일이라는 것이다. 조리돌림이라는 것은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는 것 아니겠나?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정말 좌표를 찍고 있는 건 검찰이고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장관이다.
검사 백오십여 명이 달려들어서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에게 망신을 주고 상처를 주는데 온 국가적 에너지를 다 쏟고 있다. 그것이 진짜 좌표 찍기고 조리돌림이다. 벌써 지금 이 정부가 들어서자마자부터 수사가 시작돼서 지금 열 달이 다 돼간다. 청와대에서 행정관 이상만 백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지금 검찰 조사를 받았다. 신문 일면 톱과 방송 첫 기사가 지금 검찰 수사로 도배가 되고 있다. 확정되지도 않은 사실을 피의 사실을 공표하고 또 수사 기밀을 누설하면서 망신을 주고 범인이라는 낙인을 찍는 것이야말로 조리돌림이다. 라고 지적하며 김의겸 의원은 아주 핵사이다 같은 비판을 날려버렸습니다. 또한 케이비에스 라디오 최강시사를 진행하고 있는 최경영 기자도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글을 하나 올렸는데요. 수사 검사나 기소 검사의 이름이 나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다. 정치인이든 유명인을 공개적으로 수사하고 공개적으로 압수수색하고 사법 절차에 따라 영장을 치면 그 영장에서의 검사의 주장도 영장 담당 판사의 판단도 당연히 중요한 국민의 알 권리이다. 다 공개하고 언론이 영장이든 기록이든 판결이든 포괄적으로 최대한 상세히 알려주는 게 맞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공무원인 검사나 판사가 이에 대해 자기의 이름을 걸고 책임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다. 그게 사법부의 독립성을 침해한다고 하는데 그럼 서구 선진국 모든 나라들은 다 사법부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것인가? 언론이 검사들 이름을 공개하고 검사들에게 카메라 있는 데서 반대 질문도 하고 그래야 정상적인데 영상에는 거의 단 한 번도 그런 게 나온 적이 없으니 공개 자체가 매우 정치적으로 보이는 것이다. 꼴통들이 꼴통들 하고 있다. 이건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언론의 구태적 행태와 검찰 사법부의 오래된 불투명성으로부터 비롯하는 병폐일 뿐이다. 검사들 판사들을 저 하늘 위에 모셔놓고 언론이나 국민의 감시로부터 완전히 떨어진 무엇이 돼야 독립적이 될 것이라는 환상, 멍청한 거냐 멍청한 척하는 거냐. 세상에 그런 완벽한 인간이 어디 있고 어디 그런 완벽한 진공상태의 조건이 있는가. 모든 권력은 저 위에 떨어져 있으면 다 부패한다. 철칙이다. 그래서 이상한 현상들, 일탈인지 구조인지 모르는 이상한 짓들을 검사들도 판사들도 하는데 내부에서 다 가려져서 그렇지 이들이 얼마나 편파적일지 아니면 공정할지 유권자들이 어떻게 확신하나. 다 자기 커리어를 쌓듯이 투명하게 자신이 맡은 사건을 자기 이름으로 공개해야지. 오진을 내는 의사들 이름도 다 공개하지 않나. 미국은 큰 사건이 나면 공무 담당하는 판검사 이름은 당연히 언론에 오르내린다.
그렇게 막강한 권한을 행사하면서 민주사회에서 그럼 국민에 대해 그 어떤 책임도 지지 않겠다는 것인가? 검사 이름도 국민들이 알지를 못해? 서구의 어떤 유수지 언론인들도 이런 논란 자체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최경영 기자도 아주 시원한 반박으로 콕 집어 후려쳤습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이 기어이 오늘 횡령, 뇌물 등의 혐의로 징역 십칠 년형이 확정된 이명박을 포함한 천삼백칠십삼 명에 대해 이천이십삼 년 신년 특별사면 복권 대상으로 선정하며 국민들의 분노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으로 형기가 고작 오 개월 남은 김경수 전 경남지사를 들러리로 내세워서 말입니다. 그것도 이천이십팔 년 오월까지 선거에 출마할 수 없게 복권도 시켜주지 않은 채로 이명박과 함께 박근혜 정부 때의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 우병우 전 민정수석, 조윤선 전 정무수석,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그리고 남재준, 이병기, 이병호 전 국정원 원장과 이명박 정부의 원세훈 전 국정원 원장 등도 특사에 포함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는 이번 조치에 대해 지난 광복절 사면에 포함하지 않았던 정치인과 주요 공직자를 엄선해 사면함으로써 국가 발전에 기여할 기회를 부여한다. 새 정부 출범 첫 해를 마무리하며 범국민적 통합으로 하나된 대한민국의 저력을 회복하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참고로 이명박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대법원에서 구십사억 원의 뇌물수수와 이백오십이억 원의 횡령 혐의 등으로 징역 십칠 년과 벌금 백팔십억 원, 그리고 추징금 삼십오억 원을 확정받았는데, 하지만 고작 일 년 팔 개월 동안 복역을 하다가 몸이 아프다면서 형 집행 정지, 그리고 또 연장이 되며 집에서 지금까지 신선 노름을 하다가 이번에 특별사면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명박은 앞으로 남은 형기가 십오 년이었고 아직까지 내지 않은 벌금은 팔십이억 원인데 그것까지 다 면제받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김경수 전 지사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대법원에서 징역 이 년을 확정받았었고 내년 오월이면 출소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 사면된 정치인들이 누구냐면 김성태 전 자유한국당 의원과 최구식 이병석 전 새누리당 국회의원, 이완영 전 자유한국당 의원, 전병헌 전 청와대 정무수석, 신계륜 전 민주당 의원 등 여야 정치인 아홉 명도 사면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인터넷 네티즌들의 탄식 몇 가지 살펴보자면, 이명박도 십오 년형 면제해주고 팔십이억도 면제해주는 게 나라냐? 미친, 통합은 무슨. 이명박 씨 벌금 추징금은 면제? 그럼 앞으로 안 내고 버티는 자가 위너인가? 이게 윤석열표 공정과 상식? 김경수 본인은 사면 거부하는데 끝까지 모욕하는 거 보소. 공정, 상식, 파괴범이네. 윤석열 정권은 엠비 사면을 철회하라. 공정과 정의를 내세우며 당선된 윤석열 정부, 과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엠비 벌금 팔십이억 면제? 십오 년 잔여 형기 면제? 다스 주인 오래오래 잘 먹고 잘 살겠네, 잘 살겠어. 정의와 공정은 똥통에 처박히는 건가요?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법과 정의입니까? 경상군 만세, 만세, 만만세! 맹박이는 국민들 대다수가 사면을 반대하는데도 니들 맘대로 십오 년이나 특별 사면을 하나? 국민들이 언제까지 인내할까? 국민 누가 봐도 파렴치한 권한 행사다. 이건 뭐 지말대로 깡패도 아니라면서 깡패 같은 짓 했네. 이게 한나라당과 국민의힘의 대통합이지 국민 대통합이냐? 진짜 짜증난다. 정의와 공정? 자유? 웃기시네. 이명박을 풀어주다니 왜? 니네가 감옥 가면 또 풀어달라고? 사 개월 남은 사람 복권 없이 사면이라. 모욕까지 주네. 대단하다. 김경수 하나로 생색내고 김기춘, 우병우, 조윤선, 최경환, 남재준, 이병기, 이병호, 원세훈, 김성태 등등등 다 풀어주네. 국력 같은 소리 처하네. 지멋대로 나라 팔아먹은 원흉들 다 사면해놓고 김경수 사 개월하고 퉁치네. 와. 이렇게 인터넷 네티즌들은 이번 사면 조치에 아주 열이 받아 미치겠다라는 듯 분노를 터뜨리고 있습니다.